그 집 며느리 결국엔 그 짓을 또 했대. 누군가 한마디 하면 다른 누구는 아이고 손자 돈까지 하며 혀를 찬다. 오늘 나는 그 집에서 직접 벌어진 믿기 어려운 이야기를 털어놓으려 한다. 나는 올해 일흔셋. 아들 하나, 손자 하나. 며느리는 처음엔 참 얌전한 줄 알았다. 말도 부드럽고 인사도 꼬박꼬박하고 음식도 잘한다고 어찌나 자랑하던지. 근데 함께 살기 시작하면서 알았다. 그 아이는 부드러운 말투 뒤에 돈이면 뭐든지 되는 사람이었다는 걸. 우리 손자는 고등학생인데 참 성실하다. 과외도 하고 주말엔 알바도 하고 장학금도 타고 자기 꿈이 있다며 돈을 꼬박꼬박 모아 통장에 넣더라. 할머니, 나 나중에 영상 쪽 공부할 건데 카메라도 사고 컴퓨터도 새로 사야 한대. 그 말이 얼마나 기특하던지. 나는 몰래 용돈도 더 쥐어줬다. 그런데 어느 날부터 며느리가 시도 때도 없이 손자 방을 뒤적거리는 걸 내가 목격했다. 어머니, 그냥 청소 좀 하려는 거예요. 말은 달콤했지만 눈빛은 이상했다. 그때부터 나는 느낌이 좋지 않았다. 몇 주 뒤 손자가 갑자기 울면서 집에 들어왔다. 할머니, 내 통장 없어졌어. 장롱 밑, 책상 서랍, 옷장. 없는 줄 알면서도 온 집안을 뒤져봤다. 그때 며느리가 태연하게 말했다. 아휴, 어딘가에 또 흘렸겠지. 애가 덤벙대잖아요. 근데 그 표정, 마치 그런 건 당연한 일이라는 듯한 그 눈빛. 손자는 계속 울었다. 할머니, 나 이 년 모은 돈이야. 삼백팔십만 원이나 되는데. 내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. 며칠 뒤 올라온 에스엔에스 사진. 어느 날 손자가 핸드폰을 던졌다. 할머니, 이거 좀 보세요. 사진 속에는 바닷가 리조트 수영장에서 칵테일 들고 웃고 있는 며느리. 그 옆 캡션엔 이렇게 적혀 있었다. 드디어 힐링. 잠시 현실 도피 중. 손이 떨렸다. 이게 뭐지? 도대체 무슨 돈으로? 그리고 사진 한 장 더. 이번엔 숙소 결제 내역이었다. 삼백팔십만 원. 나는 그 자리에서 숨이 턱 막혔다. 퇴근한 아들에게 사진을 내밀었다. 얘, 내 와이프 이 돈 어디서 난 거야? 아들은 핏기 사라진 얼굴로 한참을 말이 없더니 조용히 말했다. 엄마, 미안한데 그 돈 손자 통장에서 뽑아갔대. 순간 눈앞이 캄캄해졌다. 며느리가 손자의 통장 카드를 몰래 빼가서 본인 휴대폰에 등록해 해외 결제까지 했다고 했다. 손자는 이를 악물며 말했다. 엄마가 돌아오면 한마디 해야겠어요. 며칠 뒤 며느리가 돌아왔다. 짐엔 여행 쇼핑백이 가득했고 얼굴은 시어머니인 나를 보며 당당하기까지 했다. 어머니 여행 잘 다녀왔어요. 사람 좀 살자고요. 그깟 돈 좀 쓴 게 뭐 그렇게 문제라고 그러세요? 그깟 돈? 손자가 두 해 동안 닦아 모은 돈인데? 내가 분노로 떨며 물었다. 너 정말 내가 뭘 한 건지 알아? 그러자 며느리는 비웃었다. 아니 뭐, 내 자식 내가 키운 보상으로 자식 돈 가지고 여행 좀 다녀온 것 가지고 왜 이렇게 난리세요? 며느리는 끝까지 자기가 잘못한 게 없다고 말했다. 아들은 그 자리에서 며느리에게 사과를 요구했다. 내가 아들 돈을 훔쳤다. 그걸로 여행을 갔다. 난 이걸 용서 못한다. 그러자 며느리는 이렇게 말했다. 나 절대 사과 못해. 나 생활비 없으면 못 산다고. 내 돈은 그냥 내가 쓴 거야. 키운 값 중에 일부라고. 나 못 돌려줘. 그 말 들은 손자가 말했다. 엄마 나한테 왜 그랬어? 그러자 며느리가 뱉은 한마디. 너는 아직도 모르니? 네 돈은 내 돈이야. 그러니 엄마가 쓰는 게 맞지. 손자는 깊은 상처를 입고 점차 말이 없어지기 시작했다. 조용히 독립을 준비한다고 아들에게 들었다. 그리고 나는 밤마다 죄책감이 들었다. 내가 그 며느리를 너무 믿었구나. 아직도 손자는 통장을 잃어버린 그날을 떠올리며 울곤 한다. 할머니, 난 돈이 문제가 아니라 엄마가 날 무시한 게 너무 아파. 손자의 말이 내 가슴에 비수처럼 꽂힌다.